오늘은 이 게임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영래기의 겜팔이 시간입니다. 매번 똑같은 게임 루트에 질리셨나요? 자신의 개성있는 플레이를 뽐내고 싶으신가요? 군주님의 은총을 받고 싶다고요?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 당신은 레식 속의 특수부대원들이 되어 폭탄전, 점령전, 인질전 등의 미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진 오십삼 명의 다양한 캐릭터들을 통해 다양하고 개성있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뽐내보세요. 엥? 레식? 그거 완전 고인물 게임 아닌가요? 아닙니다. 우리 레식은 뉴비도 고인물을 때려잡을 수 있을 만큼 아주 아주 청정한 게임입니다. 우와, 정말인가요? 당연하죠. 총알 한 발이면 충분합니다. 아, 대신 특정 부위를 맞춰야 하긴 합니다. 바로 머리에 말이죠. 하하. 에임이 좋아야 맞추지 씨발. 에라이 헤드 게임. 자자, 굳이 머리를 맞추지 않더라도 여러분들도 충분히 레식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레식에서는 벽과 바닥을 부술 수 있어서 각종 능력으로 루트를 만들거나 킬을 따낼 수 있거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적들의 스폰 위치를 예측하여 라운드 내내 관전 화면만 쳐다보게 하는 스폰 킬! 밖에 있는 적의 허점을 찌르는 Outplay! 그 밖에 다양한 방법으로 상대방의 기분을 더럽게 만드는 트롤링! 여기에 다양한 기술들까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죠.
어, 저 기술에 우리가 당할 것 같은데.
음, 어쩌라고요? 모르면 죽어야. 어, 그래도 어느 정도 꿀팁을 주자면 다른 에프피에스처럼 이곳저곳 미친놈마냥 뛰어다니지 말고 그냥 조용히, 아주 조용히 슬금슬금 다니세요. 만일 뛰어다닐 시에는 소리에 민감한 레식 고인물들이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일 겁니다.
에, 게임이 너무 빡센 거 아니에요?
그냥 롤이나 하러.
잠깐 잠깐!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반드시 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라우드 군주! 미천한 누리를 구원하러 오신 타찬카님의 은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분의 짱짱 센 엘엠지를 들고 아둔하고 미련한 적들에게 군주님의 은총을 골고루 내려주시죠.
응? 타찬카 개쓰레기. FPS 게임은 핵이 문제라던데. 레식도 핵 많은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레식에 핵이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바로 이것이 있기 때문이죠. 배틀 아이. 이러쿵저러쿵한 방법으로 핵을 잡아내어 타 에프피에스에 비해 핵이 월등하게 적습니다. 그렇다 해도 종종 핵쟁이 새끼들이 보이긴 하지만요. 하지만 우리 레식은 실시간으로 핵을 잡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만일 보인다면 그 병신이라 하면서 핵쟁이들을 비웃으시면 되죠. 그 대신 핵처럼 행동하면 밴이니 알아서 하세요.
어?
어? 예? 저 핵으로 지금 밴당한 거예요? 저 치트를 <laughs> 사용한 적이 없는데요?
이 게임 설마 게임 사고도 현질해야 하는 건 아니겠지?
아닙니다. 레식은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과제를 달성하면 주어지는 게임머니로 모든 오퍼레이터들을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스킨들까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과제를 달성하여 얻는 성취감, 게임을 이겼을 때의 성취감, 스킨과 다른 오퍼레이터들을 획득했을 때의 성취감까지! 이 모든 걸 느끼면서 아이템까지 살 수 있다니 정말 갓겜 아닌가요? 이거 게임머니 겁나 쥐꼬리만큼 주는데요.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요원 다 모으냐?
<laughs> 어쩌라고요? 그러게 구만 천원짜리 Ultimate Edition을 구입하셨어야죠. 여기 시즌 패스도 좀 사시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요즘 어떤 사회입니까? 학업에 취업에 직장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이 거지같은 일상에서 우리 레식은 다양한 버그들로 플레이어들에게 웃음 자아내 스트레스를 풀어주곤 하죠. 여기에 추가로 매칭을 오래, 아주 오래, 나게 오래 잡히는 동안 레식 컨텐츠 유튜브나 보고 있으라는 우리 유비의 고운 마음씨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발사의 꾸준한 피드백과 패치를 통해 성장 중인 게임. 근데 씨발 나온 지 사 년이 넘도록 버그가 끊이질 않는 게임. 특히 이 망할 놈의 서버는 감자도스 뺨칠 정도로 엉망인 게임, 레인보우 식스 시즈! 지금 바로 플레이하세요.